아, 혜태도 봐야 되네. 자, it seems obvious that. 자, it이 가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가주어. 이, 이, it이 가주어. 여기가 이제 진주어 정도 되겠네. 자, 그럼 해석하지 말란 얘기야. 자, 명백하게 보일 것 같다. that 이하가 the be the be 용법이네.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 자, 더 누군가가 언제나 the be the be 용법도 주어 동사를 잘 찾아야 돼. 자, 그럼 얘가 원래 여기 있었던 거야. is 뒤에. 그럼 누군가가 더 능력 있으면 있을수록 또 주어 동사. 우리는 더 그 사람을 좋아할 것 같다. 응? 형규. 자, 예를 들면 형규. 능력 있잖아. 영어 일 등급이 아닌가? 어, 능력 있잖아. 그러면 더 좋아할 것 같다. 더 좋아할 것 같다. 어, 그런 얘기입니다. 자, 능력에 의해서, 대해서, 의해서 나는 의미한다. 자, a cluster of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총체적인, 전반적인 자질을 의미한다. 자, 능력이라는 것은 나는 의미합니다. 전체적인 자질. 그 자질이 뭐냐? 똑똑함, smartness. 그 다음, 어떤 일을 끝내는 능력. get, 목적어 피피. 피피. 그리고 wise, 현명한 결정. 이 총체적인 질을 나는 의미합니다. 자, we stand. 우리는 stand chance라는 단어를 먼저 너네가 없을 거야. stand chance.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stand chance가. 그러면 우리는 더 좋은 가능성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할? 더 우리 삶의, 삶의 과제에서 잘하는 더 많은 가능성이 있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뭐 한다면, 자, surround A with B죠. A를 B로 둘러싸다는 뜻인데, 만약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람들로 둘러싼다면, 어떤 사람? 알고 있는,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가르쳐줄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을 주변에, 논, 주변에, 우리 자신을 주변에 둘러싸게 한다면, 우리 삶에서 잘할 가능성은 더 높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자, 여기 지연이가 있어. 근데 지연이 주변에 형규 있고, 또 영어 잘하는 병민이 있고, 재경이 있고, 그 다음 또 초롱이 있고, 이렇게 둘러싼다면 영어를 잘할 확률이 더 높다는 얘기예요. 됐어요? 자, 이거 to부정사 얘를 꾸며주고, 얘를 꾸며주니까 자, 그러나, 그러나 이제 여기서 또 본론 나오죠. 그러나, 자, 그러나 뻔한 얘기 지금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the research evidence. 자, research 연구 증거는 자, 역설적이다. 연구 증거는 역설적이다. 자, 그럼 여기가 같은 말이 contradictory. 이게 역설적이다. 자, 연구 증거는 좀 역설적이다. 그럼 이거에 반대 얘기하는 거예요. 반대. 자, 문제 해결할 때 해결 집단에서 참여자들은 어떤 참여자? are 써야 되겠지? 복수니까. 자, 고려되어지는 가장 유능하다고 고려되어지고 최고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고. 잠깐만, 여기서 또 묶어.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있다, 있다라고 생각하는 참여자는 뭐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사람이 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어떤 사람? 최고로, 자, R, P P, 수동태. 사랑받는, 사랑받, 최고로 사랑받지 않는 사람이 되지 않을 것 같다. 그룹 내에서 형규가 있다면 얘는 사랑을 못 받는, 가장 많은 사랑을 못 받아. 우리 생각에 사랑받을 것 같은데 형규가 그룹 속에 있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따당하는 거야. 쟤 능력 대단한데 따당한다니까? 자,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clears throat> 문제 푸는 해, 어, 집단에서 자, 참여자, 여기 형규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떤 형규냐면 고려되어지는 가장 유능하고 가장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형규는 뭐하지 않, 사람이 될 것 같지 않다. 어떤 사람? 최고로 호감받는 사람이 될 것 같지 않다. 그럼 그 뒤에 이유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자 이거 수동태 be, 피피, 또 be, 피피를 써야 됩니다. 여기 liking 뭐 이런 거 쓰면 능동태가 돼서 안 돼. 그리고 are도 빠지면 안 됩니다. 꼭 있어야 돼, 수동태. 근데 뭐가 생략이 가능하지? 이렇게 하는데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는 이렇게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럼 consider를 드냐 considering이냐 하면 considered를 골라줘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거 동사 수일치. 얘, 얘 S 붙이면 안 돼. 뭐가 주어니까? participant가 주어니까. 자, 그러면 그 이유가 나와. 왜 형규를 싫어할까? 형규를 왜 싫어할까? 한 가지 가능성은 that 이하입니다. 자, 그러면 that 뒤에 주어 동사 찾아주니까 어디 있어? 여기가 주어죠. 그리고 여기가 동사입니다.
그러면 얘는 야, 양보의 부사절이니까 꼽사리. 한 가지, 한 가지 가능성은 that 이하입니다. 비록 우리가 능력 있는 사람을 주변에 두는 것을 좋아할지라도 뭐하기, 뭐하기, 뭐하다. 사람들, 어떤 사람들, 너무 능력 있는 사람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됐죠? 자, 그럼 여기 불편한 요 단어 잘 보고요. 반대말이 뭐야? 편안한, cozy가 되겠습니다. 이건 편안한. 같은 말은 uneasy. 자, 그리고 이제 동사 수일치도 봐야 되겠고, make, those. makes 하면 안 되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번호 같은 것도 써놓으면 좋겠네요. 일, 이, 삼, 사. 자, 그 다음 여기까지 됐고, 내용 파악 됐죠? 내용 어렵지 않아? 이렇게 쉬워. They, 그들은 뭐처럼 보인다? 그들은 뭐처럼 보인다? 여기 they가 누구냐? 요, 너무 능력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뭐처럼 보인다? Unapproachable. 자, approach가 다가가다인데, 어, able 붙었으니까 다가갈 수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형규 봐봐. 대, 다가갈 수 없어. 그렇게 보여. 너무 완벽하니까. 능력 있고. 그리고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고, superhuman, 초인간적인 사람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뭐처럼 보이게 만든다? 나빠 보이게 만든다. 상대적으로 나, 얘 때문에 나, 다른 사람은 나빠 보이게 만든다. 그리고 기분이 더럽습니다. 비교했을 때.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부분 이제 이렇게 빈칸 뚫어 놓고요. 뭐 한 단어로 바꾸면 뭐냐? 그들은 뭐처럼 보인다? 이렇게 별개처럼 보인다. 어? 요 단어, 여기를 싹 지우고 한 단어로 바꾸면 alienate. 한 단어로. 별개인 거, 소외된 것처럼, 그들은 소외된 것처럼 보인다. 별개처럼 보인다. 그 다음 또 detached. 이렇게 좀 떨어져 있는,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 다음 도달할 수 없는 out of reach. 이렇게 넣어도 같은 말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처럼 도달할 수 없는 아주 신성한 존재처럼. 이거 다 같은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라면, 자, 위에 있는 내용이죠.
자, 비, 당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고 우리를 갖다 기분 나쁘게 보이는 것이 이것이 사실이면 우리는 아마도 그 사람을 더 좋아할지도 모른다. 어떨 때 좋아하겠지? 자, 어떨 때 좋아하겠지? 빈칸 뚫어보겠습니다. 어떨 때 이 사람을, 형규를 좋아하게 되겠니? 형규가 막 바보짓 하고 막 접근 불가능한 애인 줄 알았는데 막 형규가 막 바보짓 하고 막 이래갖고 막 어우, 어, 얘 공부도 잘하는 애가 바보짓도 하네. 아우 좋아. 막 어? 형규한테 막 그 다음날 어떤 여자애가 쪽지 보내고 그런다. 사귀자고 막. 한번 해봐. 그러면 여기 들어갈 거. 자, 보겠습니다. 만약 그들이 약간의 자, fallibility, 잦은 실수. 자, 실수를 저지르기 쉬운 그런 증거를 보여준다면, 뭐 잦은 실수 정도 하면 되겠네. 잦은 실수의 증거를 갖다가 드러낸다면, 드러내는 거야. 숨기는 게 아니다. Conceal 아니야. 이거 숨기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거와 같은 의미가 얘가 될 수 있는지 한번 보세요. 어? 같은 의미가 될 수 있는지 한번 봐봐. 만약 그들이 보여준다면, 불완전성의 표시를 보여준다면, 자, 만약 그들이 증명한다면, 이따금씩의 결점, 결점을 증명한다면, 보여준다면, 보여준다면, 그 다음에 그들이 보여준다면, 취약성, 취약성을 보여, 아, 뭐 있어? 모르면 써야지. 있어? 다 아는 단어야? 대박. 그들이 만든다면, visible, 그들의 실수를, 단점을 보일 수 있게 만든다면. 그죠? 어, 같은 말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요거 실수를 조-, 많이 하면, 실수를 일따금씩 하면 좋아진다. 그거 얘야, 얘가. 예를 들어, 만약 너의 친구가 똑똑한 수학자야. 그리고 슈퍼, 최고의 운동선수고, gourmet, 미식가의 요리사라면, 너는 아마도 그를 좋아하게 될 거야, 더. 이것도 똑같은 거죠. 여기 들어갈까, 여기 들어갈까 똑같은 거야. 그러면 얘네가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거야. 만약 뭐 한다면, once in a while, 이따금씩 그들이 망친다면이야. 망친다면, screw up. 자, 됐죠? 그래서 제목도 이것도 괜찮나 보세요. 능력에 backfire, 역효과가 있을 때. Backfire가 역효과. 자, 뭐 그룹 역동성의 역설입니다. 잘하는 사람이 그룹 속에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별로 안 좋다. 그래서 역설이라고 했고, 왜 우리는 항상 좋아하는 것만은 아닐까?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을 왜 항상 좋아하는 것만은 아닐까? 그죠? 괜찮죠? 제목? 어. 봐봐. 능력자예요.
자, 운동도 하고, 어, 업무도 잘하고, 돈도 많고, 자, 얼굴도 잘생겼어. 능력자야. 근데 이런 애들 안 좋아한다는 얘기야. 그룹에 있으면. 비, 자, 자, 그리고 이거는 이거 했다가 왜 갖다 놨어? 이런, 이런 똑똑한 사람이 실수를 합니다. 전기차를, 전기차를 가지고 있는데, 어? 어디에 와서 주유를 하는 거야? 기름 넣으러 간 거야. 전기차 타고. 이런 실수도 가끔씩 하면 호감을 삽니다. 호감을. 그래서 갖다 놨습니다. 바보야, 바보. 바보짓 하면 좋아하는 거야, 사람은. 불쌍하고 바보짓 하면 사람 좋아해요. <clears throat> 어. 자, 그 다음. 자, 요지. 자, 바이러스성 전염과 행동의 전염 사이에는 유사성과 차이점이 모두 존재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clears throat> 어때? 둘이 어울리죠? <clears throat> 어떻게 된 거야? 밤에 많이 먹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운동을 절대 못, 만약에 와이프가 밤에 야식 좋아해. 그럼 남편은 어떻게 된다? 절대 몸이 좋지가 않아요. 왜? 같이 먹게 돼요. 같이 먹게 돼요. 선생님 원래 배가 안 나왔는데 배가 나. 원래 안 나왔어요. 극혐했드 너. 근데 부원장님이 치킨을 맨날 조금 사줘. 나도 그냥 치킨 한 조각 두 조각 먹다 보니까 그냥 또 맥주 먹게 되고 막. 어, 그래갖고 지금 둘이 이렇게 굴러가고 있어요. 굴러가고 있어요. 아, 둘째가 있는 게 아니라 부원장님 이럴 때 까야지. 아, 또 집에 가면 또 뭘 먹자 그럴까. 자, 한번 보겠습니다. There are 있습니다. 깊은 유사성이 있습니다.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A and B. 자, 바이러스성 전염과 행동적 전염 사이에는 어, 유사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예를 들어요. 이게 원래 문제가 문삽 문제거든. 원래 문제가 문삽이야. 그러면은 문단 순서로 나오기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번호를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절대 문삽은 이제 안 나오니까 문단 순서 정도 나올 확률이 괜찮다. 어. 자, 예를 들어줄게. 유사성이 있는지. 자, 사람 어떤 close, 자, close proximity, 근접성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close, 그러니까 가까운이야. 가까운 근접성과 자, extend, 확장된 근접, 근접성이야. 그러면 어떤 게 더 가깝다는 거야? 얘가 더 가깝다는 얘기야. 그러면 가까운 근접성이나 또는 조금 덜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와? 다른 사람과. 자, 자, 요렇게 여기까지. 자, 얘가 주어. 사람들, 어떤 사람들? 가, 다른 사람과 가깝게 있거나 조금 더 떨어져 있는 이런 사람들은, 자, 이게 피피 꾸며줘. 어떤 사람하고 이렇게 가깝게 있는 거야? 바이러스에 의해 감염된 감염된 사람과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얘가 동사. 그들 자신이 자신이 아, 이거는 요거는 해석 안 해도 됩니다. 이거는 강조 구문, 강조라서 be likely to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요거 해석 안 해도 됩니다. 자, 뭐 할 것 같다? 더 뭐 할 것 같다? 감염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자, 감염된 사람 옆에 있으면 가까운 사람은 더 감염될 것 같다. 이해되죠? 어. Just as 뭐뭐와 똑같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는 요 부분이 뭐에 해당되는 거야? 뭐의 예야? 바이러스 contagion에 대한 예야. 자, 뭐와 똑같이, 사람과 똑같이. 사람이 더 마실 것 같은 거와 똑같이, 지나치게 마실 것 같은 거와 똑같이, 뭐 할 때? 그들이 더 많은 시간을 보낼 때. Company가 뭐야? 함께하는 것이야. 회사가 아니라. Heavy drinker, 아주 술을 많이 먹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더 많은 시간을 보냈을 때 술을 더 지나치게 먹을 것 같은 것과 똑같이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이 부분은 뭐에 해당되는 거야? 행동학적 전염이지. 응? 가연이가 예를 들어서 어? 가연이가 술을 엄청 먹어 막. 그냥 원샷 하면 페트병 한다. 그러면 가연이 남자친구도 어떻게 하는 거야? 걔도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누가 heavy drinker면 지나 그 옆에 있는 사람도 전염이 된다는 얘기. 행동학적 전염. 이해됐지? 근데 근데 there are also 또한 뭐도 있어. 중요한 차이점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확산, 전염의 사이에는 차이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이점, 유사점. 하나는 차이점 먼저 얘기합니다. 하나는 대기합니다. Visibility, 시각성은 시각성은 뭘 촉진한다? 행동적 전염을 갖다가 촉진합니다. 그러나 자, inhibit라는 단어 잘 보세요. 방해합니다. Inhabit가 아니야. Inhabit 아니야. 이거는 살다야. 그거는 시각성은 뭐를 stop, 멈추게 하냐? 감염의 확산을, 감염적 질병의 확산을 멈추게 합니다. 시각성은. 시각성 때문에 행동의 전염은 촉진하고, 그러나 시각성은 뭐를 금지시킨다? 전염성 있는 질병의 확산은 금지시킨다. 됐니? 자, 차이점, 시각성. 시각성이 행동적 전염을 촉진한다. 시각성. 어? 야, 만약 이런 거 있잖아. 어? 만약에 공부 안 하던, 갑자기 공부 안 하던 재경이가 막 옆에서 막 이렇게 공부해 막. 그러니까 병민, 병민이가 같이 놀라고 그랬는데 재경이가 막 공부하니까 보이잖아, 눈에. 그럼 제, 병민이도 어떻게 해? 나도 공부 한번 해볼까? 이러면서 이렇게 어? 여기, 여기까지 이해됐지? 시각성. 그 다음에 이거 박는 거. 시각성이 이거 전염의 그 확산을 막아. 자, 재경이가 감기 걸려, 코로나 걸렸어. 막 콜록콜록해. 이게 보여. 이 코로나 걸린 게 보여. 막 얼굴이 이상해지고 막 이렇게 콧물 질질 흘리고 막 다녀. 기침하고. 그럼 병민, 병민이가 가갖고 야, 놀자 이렇게 하면 너 저리 가 임마 이렇게 하겠냐. 보이니까. 막죠? 이해되니? 이해가 돼? 오케이. 그런 애들하고 친하면 안 돼. 이제는 요 단어 잘 보세요. 차이점. 그 다음 태양 전지판은 어떤 거? 거리에서 예를 들면, 어, 이거 또 예를 들면 나왔네. 그러니까 흐름이 되게 좋아. 예를 들어서 거리에서 볼 수 있는, invisible이 아니라 볼 수 있느냐, 볼 수 있는 태양 전지판은 더 뭐 할 것 같다? 자극할 것 같다. 이웃의 설치를 더 자극할 것 같다. 어? 이거 뭐야? 자, 저기 천국에 어 초롱이 사는 집에 집에 근처에는 무서워. 밤에 못 가겠어. 그 가로등이 없어. 근데 저기 보니까 근처 가보니까 저쪽에 가연이네 사는 집에는 있네. 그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나도 좀 설, 천국 우리 집 근처에도 세워줘 이렇게 하겠지. 그러니까 거리로부터 볼 수 있는 태양 전지판은 더 뭐 할 것 같다? 자극할 것 같다. 이웃의 설치를 더 자극할 것 같다. 이게 뭐야? 행동학적 확산이죠. 그지? 대조적으로. 뭐하고 대조야? 자, 우리는 피하려고 노력할 거다. 다른 사람들을. 어떤 사람 사람? 시각적으로 아파 보이는 사람은 피할 것 같습니다. 이거의 예지요. 또 하나 더 예, 대조적으로, 여긴 대조적으로 들어간다. 빈칸. 자, 또 다른 차이점은 이제 여기 차이점. 자, that 이하입니다. 자, whereas는 여기까지가 이제 whereas. 그 다음에 that 주어 동사는 여기가 주어 동사입니다. 자, 또 다른 차이점은, 자, 바이러스성 전염은 거의 항상 나쁜 것이라고 하는 반면에 행동학적 전염은 때때로 부정적일 수도 있고요. 담배 피는 경우처럼 뿐만 아니라 때때로 부정적이지만 자, 전, 바이러스 전염이 항상 나, 나쁜 것이지만 행동학적 겨, 그 전염은 부정적일 수도 있고 때때로 어떨 수도 있다? 긍정적일 수도 있다. 뭐처럼? 태양열 설치처럼 긍정적일 수도 있다. 바이러스 전염은 무조건 나쁜 거야. 근데 행동학적 전염은 나쁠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다는 게 하나의 큰 차이점이다. 그렇죠? 자, 제목 한번 보세요. 행동학적 바이러스적 전염 유사성과 핵심 차이. 자, 그 다음에 어휘랑 문단 순서랑 내용일치, 불일치, 그 다음에 연결어. 자, 연결어도 한번 이제 안 나, 잘 안, 요새는 잘 안 나오는 유형인데 한번 확인만. 자, A, B, C, D, 아, 여기, 여기가, 여기가 C네. 여기 C, 여기가 D, F. 그 다음에 자극하다. 자극하다 이제 동의어. Foster. 자, 그 다음에 inhibit, block, impede, 뭐 pro, 뭐 prohibit. 자, 이거 그리고 이제 simulate하고 혼돈 어휘니까 혼돈 어휘도 뭐 이거 쓰면 안 됩니다. 이거 가상하다야. 자, promote, promote 있으니까 뭐 거의 동의어죠. 쉽네? 쉽지? 자, 잠깐 쉬겠습니다. 잠깐 쉬자. 응. 잠깐 쉬자. 그래서 너네, 너네랑 만나면은 그래도 기,